이거 옛날 수능 문제인데 너무 재미있지 않냐? 사람의 유전 형질 중에서 귀지에 관한 얘기, 귀지. 그런데 귀지가 축축한 귀지하고 마른 귀지가 있대. 음, 이게 뭐지? 싶은 사람은 자기 가족들 다 뒤져봐봐. 뭐가 나올 거야, 그치? 어쨌든 이 귀지의 상태는 한 쌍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서 결정되는 단일 인자 유전이란 소리야. 그래서 세 가족, 사, 아, 세 가지 어, 교배 결과를 줬어. 자, 첫 번째 A는 축축한 귀지끼리의 부모는 열 가구를 조사했더니 자손이 어, 축축한 귀지가 많고 마른 귀지도 나왔어. 이게 중요한 거지. 부모와 다른 자손이 나왔으니까 이 마른 귀지가 열성이고 축축한 귀지가 우성이라는 거야. 그치? 자, 이제 축축한 귀지, 마른 귀지 여덟 가구 조사했더니 여기 스물한 명, 여기 아홉 명, 한 이 대 일쯤 나왔네. 자, 마지막에 마른 귀지끼리 했더니 어? 축축한 귀지가 아무도 안 나왔어. 다 마른 귀지야. 왜 그럴까? 열성이라서. 이거를 대립인자를 표시를 하자면 축축한 거를 large A, 마른 귀지를 small a라고 하면 이 집은 small 에이에이, small 에이에이니까 다른 애가 나올 수가 없어. 그치? 음, 그런 얘기야. 그래서 기억. 축축한 귀지는 우성이다 맞고요. B의 모든 가구에서 부모의 귀지 상태의 유전자형은 모두 동형 접합이다. 그건 아니겠지. 왜냐면 마른 귀지는 일단 small 에이에이일 거야. 근데 생각을 해봐. 자손에서 마른 애가 나왔잖아. 이 축축한 귀지 쪽은 small a를 갖고 있는 축축한 귀지, large A small a가 섞여 있겠지. 근데 이게 일 대 일이 아니잖아. 이 대 일이니까 이쪽의 부모는 large A small a일 수도 있고 large A large A일 수도 있는 거야. 이게 섞여 있는 거야, 지금. 그래서 정확하게 일 대 일이 나오진 않은 거야. 디귿. 귀지 상태의 유전은 다인자 유전이니 한 쌍에 의해서 결정되니까 바로 단일인자 유전인 거지. 그래서 이 경우에는 맞는 설명이 응, 기역밖에 없어. 어.